이렇게 덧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덧붙여줘서 그것을 다시 텍스트 박스에다 출력을 하니까 현재 텍스트 박스에 지금 표시되고 있는 내용에 계속 일을 더 해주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 뭐 일이 들어가 있으면 일일이 될 거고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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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돼 있으면 일일일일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자, 덧붙여서 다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일이 덧붙여져서 이어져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다른 것도 전부 다 이렇게 해당되는 값이 출력될 수 있도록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 명령 코드는 하는 일이 똑같으니까, 자, 요걸 컨트롤 C 또는 이렇게 복사를 해서 디자인 창에 간 다음에, 자, 해당 버튼들을 더블 클릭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복사해서 붙여주면, 붙여넣어주면 되겠죠. 삼도 더블 클릭, 자, 사도 더블 클릭, 오도 더블 클릭, 육도 더블 클릭, 칠도 더블 클릭, 팔도 더블 클릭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같은 내용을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 자, 영까지 해서 이렇게 다 입력해주고, 자, 점도 마찬가지죠. 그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잠깐 전부 다 일이, 일이 들어가고 있네요. 그죠? 자, 전부 다 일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이 번 버튼이 더블, 어, 클릭이 됐을 때는 여기에는 이가 들어가면 안 되고, 예, 이가 표시되어야 되겠죠. 그죠? 자, 삼 번 버튼이 눌러졌을 때는, 자, 삼이 출력됩니다. 마찬가지로, 자, 사 번 버튼이 눌러졌을 때는 사 번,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십이 아니죠. 이거는 영, 얘는 점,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실행을 시켜보니까 이제 일, 이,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값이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에이씨 버튼을 딱 누르면 다 없어지고 사라지고 초기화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씨 버튼을 더블 클릭했을 때, 자, 요 프로시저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나? 간단하죠, 그죠? 자, 텍스트 박스 일에, 자, 텍스트 속성에다가 얘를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공백으로 처리해버리면 다 지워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그죠? 자, 이래서 어, <clears throat> 기능 일하고 기능 이. 자, 두 번째 두 기능은 지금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기능 연산 버튼 처리. 자, 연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음, 어떤 처리가 필요한가? 자, 그걸 보면은 일단 어, 새로운 값을 어, 일단 그 입력을 받아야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현재 입력되어 있는 숫자는 지워야 되는데, 자, 지우기 전에 먼저 변수에다 값을 저장한 다음에 새로운 값 입력받을 수 있도록 텍스트 박스를 지우면 되는 겁니다. 자, 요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플러스나 마이너스나 곱하기나 나누기나 눌렀을 때, 자, 아까 얘기한 그 두 가지 기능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러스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일단은 그 어, 새로운 값이 입력될 수 있도록 얘도 어, 텍스트 값을 공백으로 처리해 버리죠. 그죠? 자, 지우는데 지우기 전에 자, 요 위에다가 한 줄을 추가해서 변수에다가 현재 입력되어 있는 숫자를 보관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변수가 필요하겠죠. 자, 변수는 저 위에 올라가서 자, dim으로 변수 한 개를 x라는 변수를 이렇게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as에서 이 as 뒤에는 이 변수 x에는 어떤 자료가 담길 것인가 하는 거를 이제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는 실수형 자료, 즉 소수점이 있는 숫자를 계산하기 때문에 싱글형이나 더블형, 더블형으로 선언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초기 값은 영으로 해두고요. 자, 이 x 변수 안에다가 변수에다가 자, 플러스 버튼을 더블 클릭했을 때, 아, 클릭했을 때, 자, x 변수에다가 현재 입력되어 있는 값이 텍스트 박스 일에, 자, 텍스트 속성, 자, 텍스트 박스 일에 지금 입력되어 있죠, 그죠? 자, 그걸 갖다가 x 변수 안에다 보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를 지우는 거죠. 왜? 예, 새로운 값을 입력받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어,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음, 자, 십이 더하기 삼 한다. 십이 넣고 플러스 버튼 누르면, 예, 자, 사라졌는데, 그 전에 x 변수 안에 십이가 어, 지금 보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계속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마이너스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플러스 버튼에서 해줬던 작업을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고, 곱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개의 버튼에다가 전부 다 아, 기능을 다 추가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 개, 예, 요거죠. 자, 세 번째 기능, 자, 연산 버튼 처리하는 거. 변수에다가 값을 저장한 다음에 텍스트 박스를 지웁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값을 입력받기 위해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제 결과 버튼, 자, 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예, 내가 원하는 결과값이 출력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이걸 하기 위해서 어, 변수 한 개 더, 자, y, y 변수하고 result 변수를 더 추가를 해서 어, 새로 입력한 값을 변수 y에 넣고 계산한 다음에 결과값을 또 result 안에 넣고 그걸 출력해 주면 되겠죠. 자, 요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는 버튼을 눌렀을 때 뭐 해야 되느냐 하면, 자, 변수 안에다가 새로 입력된 값, 두 번째 값을 일단 저장을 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변수 한 개를 더 선언해야 되겠다. 그죠? 자, 여기다가 전역 변수로 선언하겠습니다. dim y as double로 역시 해줘야 되겠죠. 그죠? 자, 더블 초기 값은 영으로. 자, 결과값이 저장될 result 변수. 자, 이것도 더블형으로, 초기 값은 영으로 이렇게 선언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는 버튼을 더블 클, 어, 클릭했을 때, 자, y 변수 안에다가 현재 새로 입력된 값, 자, 텍스트박스 일에 입력되어 있는, 자, 숫자, 자, 그걸 갖다가 y 변수 안에다 이렇게 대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관시켜 놓고 result 변수 안에다가 두 개, 자, 먼저 입력된 값은 x 안에 보관되어 있고, 그죠? 그래서 두 개를, 방금 입력된 값은 y 안에 보관되어 있고, 두 개를 플러스해서 결과값을 result 변수 안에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죠? 결과값을, 결과값을, 자, result 이 변수 안에 들어있는 값을 텍스트 박스에다 다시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되는 거 한번 봅시다, 이제. 자, 십이 더하기 육은 하면은 십팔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예. 지우고, 자, 기본적인 계산기의 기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나, 자, 이십삼 빼기 오 이렇게 해버리면은 역시 이십팔 나오면 오 오 빼기 이 해도 더한 결과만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지금 계산기 사용하는 사람이 플러스를 눌렀는지 마이너스를 눌렀는지, 자, 그거를 이제 판단해서 어, 그 해당되는 그 버튼에 따라서 음, 맞는 계산값을 출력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되겠죠. 즉, 자, 마지막 기능입니다. 기능 네 번째 거. 결과값은 어떤 연산기호인지에 따라서 달리 처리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if문을 이용해서 어, 그걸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문을 어, 이용해서 처리하긴 하는데 변수 한 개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어떤 연산기호를 썼는지, 자, 그걸 해, 어, 판단하기 위한 아, 변수 한 개를 만들어서 이 변수 안에다가 플러스 버튼을 눌렀을 때 다른 값 넣고 마이너스 버튼을 눌렀을 때 또 다른 값 넣고 해서 요 func func 변수 안에 들어있는 값에 따라서 아, 플러스 버튼 눌렀는지 마이너스 버튼 눌렀는지 그걸 판단하겠다는 거죠. 자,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는 버튼 눌러서, 자, 이제 무조건 플러스만 하는 게 아니고 if문을 써서 이용하는데 그 전에 먼저 예, 어떤 버튼을 눌렀는지, 자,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판단하기 위한, 자, 변수 한 개를 만듭니다. 자, 이거는 예, 책에는 뭐 캐릭터라고 되어 있는데 뭐 integer로 이렇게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초기값은 물론 영이 되겠죠, 그죠? 자, 이 func 변수 안에 이렇게 합시다, 우리는. 자, func 변수 안에 일이 들어가 있으면 더하기로 판단하고, 이가 들어가 있으면 마이너스로 판단하고, 어, 곱하기가 들어가 있으면, 아, 별표가 들어가 있, 어, 삼이 들어가 있으면 곱하기로 판단하고, 사가 들어가 있으면 나누기로 이렇게 판단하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언제 그걸, 어, 자, 언제 값이 바뀌게 하느냐. 자, 그게 중요하겠죠. 그죠? 자, 이 func 변수 안에 값을 언제 넣을 것인가. 자, 플러스 버튼 눌렀을 때 값 넣어주고 func 안에다가 마이너스 버튼 눌렀을 때 또 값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때 func 변수 안에다 값을 넣어두고 는 버튼 눌렀을 때 그 func 안에 들어있는 변수가 어떤 것인지에 따라서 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판단을 하겠다 그겁니다. 자, 다시 는 버튼 눌러서, 아, 아니죠. 자, 그러면 자, 플러스 버튼 눌러가지고 자, 여기서 예, 변수 x에다가 값을 넣기 전에 뭐냐면 func 변수 안에다가 일을 넣어두겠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 나중에 예, 이 사람이 그 어떤 연산기호를 눌렀는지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자, 플러스 버튼 눌렀을 때는 func 안에다 일 넣어둡니다. 자, 그리고 다른 버튼 눌렀을 때는 요 값이 바뀌어야 되겠죠. 자, 이걸 복사해서 복사해서 마이너스 버튼으로 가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버튼도 마찬가지로 예. 자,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버튼 눌렀을 때는 값이 달라져야 되겠죠. 그죠? func 안에 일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곱하기 버튼 눌렀을 때도 마찬가지죠. 그죠? 자, 앞에 줄에다가 자, func 변수 안에다가 곱하기 버튼 눌렀을 때는 삼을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나누기 버튼 눌렀을 때 예, 이렇게 해서 예, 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는, 자, 실행시키면 플러스 버튼 눌렀을 때 func 변수 안에 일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버튼 눌렀을 때는 마이너스 들어가 있습니다. 아, 마, 어, 마이너스 버튼 눌렀을 때는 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func 변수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각 버튼 눌렀을 때 다 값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마지막으로 예, 는 버튼 눌렀을 때, 자, func, func 변수를 이용해서 판단을 하겠다 이거죠. 예, 자, 그래서 예, 일단 는 버튼 눌렀을 때는 y 변수 안에다가 현재 입력된 새로운 값 그걸 넣고요. 자, 무작정 이제 x와 y를 갖다가 더하는 게 아니고, 자, if 문을 써서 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뭘로? 자, func 안에 값이 일이 들어가 있을 때만, then 그때만 뭘 하겠다? 예, result 변수 안에다가 x하고 y가 더해진 값을 넣겠다. 그 말이죠. 그죠? func가 일일 경우에만. 그죠? 자, 아까 예, 플러스 버튼 눌렀을 때 그때 func 변수 안에 일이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만 어, 플러스를 해주겠다는 거고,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서요. 자, 그대로 복사를 해서 자, func 변수 안에 이제 이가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한다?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로 해주겠다 이 말이죠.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로. 자, 세 번째 func 안에 삼이 들어가 있으면 뭐다? 예, 곱하기란 거죠. 곱하기. 자, 그 다음에 func 안에 사가 들어가 있을 때, 자, 사가 들어가 있을 때는 예, 나누기란 얘기죠. 예, 나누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값을 한번 어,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시켜서 십이 더하기 예, 팔은 하면 이십이 나오죠. 그죠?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우고 다시 오십육 빼기 삼은 하면 예, 오십삼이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오는 삼십 나오고, 그죠? 자, 지우고, 예, 구 나누기 삼은 삼 나오고, 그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전체 계산 과정을 쭉 한번 이렇게 따라가면서 예, 프로그램을 짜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계산기 만드는 과정이 일단 화면 디자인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어, 기능들이 하나씩 추가가 돼야 되겠죠. 실제 계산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기능은 숫자가 입력돼야 될 것이고, 두 번째 기능은 자, 뭐 초기화 시켜주는 버튼 하나 만드는 것이고, 세 번째 기능은 연산 버튼 눌렀을 때 어떤 처리가 필요한가 하는 거였고요. 자, 네 번째 기능은 결과 버튼, 자, 는 버튼을 눌렀을 때, 예, 새로 입력한 값을 변수 y에 넣고, 어, 결과값을 result 변수에 넣었다가 그걸 출력한다는 거죠. 자, 그대로 끝나서는 안 되고, 자, 결과값은 어떤 연산기호인지에 따라서 다르게 처리, 어, 처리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if문을 이용하면 되는데, 자, 변수 한 개가 더 필요했다. 그래서 총 변수는, 필요한 변수는 총 이렇게 네 가지가 필요하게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자세히 보고 여러분들이 몇 번만 연습을 해보면 예, 모두가 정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어, 저는 믿습니다. 예, 그러면 좋은 결과 기대하면서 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밤 되세요.